자, 안녕하세요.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요. 어, 오늘 살펴볼 종목은 어, 지투파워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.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지투파워, 어, 그래요. 어, 최근 들어서 좋은 흐름이 나와줬죠. 좋은 흐름이 나와줬는데 이 종목이 그 원전 관련된 종목이에요. 원전 관련된 종목이라서 지금 폴란드의 그 수주를 따내는지 못 따내는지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결과 나왔죠? 떨어졌어요. 네, 한수원이 떨어졌고요. 미국 업체한테 밀렸습니다. 결과가 나와줬어요. 그래서 뭐 다, 당연히 월요일 날은 떨어지겠죠. 떨어지는데 얼마만큼 떨어지는가 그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요, 여기 시월 이십일 날에 이렇게 한 상한가를 갔죠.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어, 여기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높다. 어, 적어도 한 육천사백 원까지, 어, 최종적으로는 한 이 정도까지 내려올 것 같아요. 어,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올랐으니까, 최근 들어서 이것 때문에 올랐으니까 이게 빠그러졌으면 내려와야죠. 다시. 그게 정상이에요. 그게 정상인데 일단 이, 이 업체가 지투파워가 어, 그 뭐 태양광 발전도 하고요. 그 에너지 저장 장치도 하고, 뭐 수배 전반 뭐 이런 것도 하고요. 어, 그래서 지금, 음, 그리고 이 정부에서, 새로운 정부에서 이 원자력 발전을 계속해서 하려고 하는, 유지를 하고 조금 더 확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정책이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에는 분명 한계가 있을 겁니다. 아직까지는 제가 봐서는 이렇게 내려올 때 저점이 확인됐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중간에 이 폴란드 수주에 대한 그런, 어, 기대감이 나타나서 떨어지다가 돌렸거든요. 네, 돌렸기 때문에 어디가 저점인지는 확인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주봉으로 보면 여기 한 삼천삼백칠십 원 정도가 이제 저점이라고 나와져 있죠. 여기. 그래서 일단은 조금은, 어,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조금 봐야 될 것 같고, 어, 지금 여기 보면 오천 원 근방 한, 어, 오천이백팔십 원이 최근의 저점인데, 여기를 좀 지지해 줬으면 하는 바람은 있어요. 아, 네, 그런 바람이에요. 저의 바람인데, 지금 여기서 상장하고 나서 쭉쭉 이제 올라오다가 여기서, 어, 이십이 년 팔월 팔일에 이만 백오십 원을 찍습니다. 그리고 내려와요. 내려왔고 여기서 저점을 확, 저점을 확실히 다진다라는 느낌은 없었거든요. 네, 없었고 차트상에 보면. 그리고 여기 상장했던 요 주 있죠? 요 주의 어, 저가, 어, 육천육백삼십구 원, 육천육백삼십구 원을 지금 깨면, 네, 깨면은요, 깨서 내려오면, 어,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네. 그래서 지금 보는 게 육천삼백 원까지 내려와야 된다고 보, 보고 있잖아요. 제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. 만약에 그것도 깨진다면 지금 얘는 사천 원대까지도 한번 바라볼 것 같아요. 사천삼백 원대까지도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, 어, 갖고 계신 분들은, 진짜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, 음, 힘들더라도, 힘들더라도, 어, 손절을 좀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비중을 좀 줄여 나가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물론 이, 이 정부에서 정책이 원전을 좀 더, 어, 기존 정부보다는 많이 활성화시키고 하는 것까지는 좋습니다. 좋은데 이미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에요. 네, 시세가 나왔던 종목이라서 그래서 조금은, 어, 무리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무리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, 어, 잠시만요. 이 종목 제가 기억하기로는 무상증자를 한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. 무증을 한 것 같아요. 그쵸? 무증을 했죠, 여기. 아, 무증했던 날짜를 좀 중요시 봐야 돼요. 어, 이렇게 무증을 한 기업들이 여기 보면 팔월 구일이거든요. 팔월 구일이고 권리락이 팔월 십일이에요. 어, 그렇죠? 그리고 기준가가 구천이백이십 원이었고요. 보면 거의 여기 권리락이 여기죠. 요난이니까. 아, 그래요. 일단은, 어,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요. 그리고 무증도 했습니다. 무증도 했고, 제가 아는 데이터에 무증을 한 기업들은 오래된 기업들이 많았어요. 최근에 이런 트렌드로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이렇게 무증을 때리는 경우가 많았죠. 그리고 권리락 이후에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. 하지만 옛, 옛 기업들은, 옛 기업들은, 그러니까 상장한 지 오래된 기업들, 그리고 어, 올해 말고 작년까지만 해도 무증을 했던 기업들은 권리락 이후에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
근데 지금 완전 다르죠. 완전 달라서 지금 제가 데이터를 모으고 있습니다. 모으고 있어서 뭐 섣불리 어떻게 됐다라고 어떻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하지만 제가 여지껏 했던 무증의 시나리오들을 보면 무증을 했던 기업들은 대부분 무증 이후에 가격이 달라지고 주식수가 달라지죠. 그 이후에 어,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기다리면 무증하기 전의 가격으로 올라가요. 네, 그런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렇게 지금 여기 상장하고 나서 여기 가격대 있죠? 여기 가격대 음, 칠천 원대까지, 칠천 원에서 칠천삼백 원 정도까지, 네, 요런, 요런 흐름. 그리고 조금 더 보면 한 팔천사백 원대까지, 지금 가격대보다 조금 밑에, 네, 요 조금 밑에까지는 다시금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한다 그러면 내려갔다가, 내려갔다가 한 육천삼백 원까지 내려갔다가, 제가 봤을 때는요, 내려갔다가 다시금 팔천 원대 아니면 칠천 원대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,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육천삼백 원에 깨져서, 어, 여기 상장했던 날이 중요하니까 요 날의 저가를 본다면 충분히 깨질 수도 있는 시나리오가 만들어져요. 두 가지 시나리오, 시온, 시나리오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육천삼백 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시나리오, 그리고 육천삼백 원에 깨져서 사천 원대까지 한번 보고 올라오는 시나리오, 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좀 맞을 것 같아요, 지금으로서는. 왜냐면 폴란드의 계약이 빠그라졌기 때문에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장, 음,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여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내가 기다릴 수 있다, 육천삼백 원 그리고 사천 원대까지 볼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있다. 아니면 나는 사천 원대 가면 물타기에서 추매를 해서 비중을 확대하겠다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. 그런 전략을 만약에 하신다면 시간 투자를 좀 많이 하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어, 그러면 이제 좀 기다리시면 요, 요때 가격대까지 올라올 수 있다, 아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요. 나는 못 견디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, 음, 내일 시가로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나 수익을 조금 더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, 저는 내일, 어, 수익 실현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이 종목을 신규로 하시려면 저는 육천 원대 정도, 육천 원대 중반 정도까지 이제 보셨다가 분할로 매수를 하시고 육천삼백 원 손절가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요. 지투파워 살펴드렸고요. 아, 좋은 소식이었으면 저도 참 기분 좋게 하겠는데, 이게 폴란드가 그렇게 우리랑 친해지려고 하려고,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좀 안 됐네요. 그거 좀 아쉽습니다.
만약에 원전 수주했다 그러면 뭐 월요일날 상한가 아니면 되게 급등했다가 조금 윗꼬리 다는 흐름, 그런 것도 나올 수가 있겠죠. 왜냐하면 어, 재료 소멸이니까요. 네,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그렇게, 어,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요. 좀 갖고 계신 분들, 어, 생각이 좀 많으실 건데 이럴 때는 좀 단순하게 생각해 주시고 내가 어떤 포지션을 가져갈 것인가 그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지투파워 살펴드렸고요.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.